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 진해성이 학교 폭력의 가해자라는 의혹에 휘말린 가운데 진해성의 중학교 담임교사 A씨가 진해성의 중학교 시절을 밝혀 논란이 일축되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 진해성에게 학교 폭력 피해를 입었다는 내용의 글이 게재되었습니다. 작성자는 진해성과 경남 창원 진해구 동진중학교 같은 반이었다는 피해자 B씨가 진해성과 그의 무리에게 입은 피해를 진술한 것이라며 B씨가 이동 수업 때 책 셔틀, 점심시간 빵 셔틀, 교실 뒤로 불려가 유도를 빙자한 구타, 성희롱, 왕따 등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십수년이 지나고서도 B씨는 이때 일만 생각하면 아직도 피티에스디가 오는 것 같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작성자는 진해성이 친구들에게 별다른 이유 없이 폭력을 일삼았고 자신 역시 그에게 폭행을 당한 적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작성자의 글로 인해 진해성의 학교 폭력 가해 의혹이 논란이 되자 진해성의 중학교 담임교사가 거들었습니다. A씨는 키가 되게 컸다. 같은 학년 학생 중에 키도 제일 크고 덩치도 제일 컸다며 덩치가 있다 보니 그런 말이 나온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화면에 나올 때부터 주변의 심성이 나쁜 애가 아니라고 말했었다며 학생들끼리 장난을 치다가 사소한 다툼이 있을 때가 있지 않나. 이럴 때에도 선생님한테 먼저 이야기를 해주는 스타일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징계를 받았던 적도 없다. 그렇게까지 할 아이가 아니었다며 덩치가 제일 작은 친구와도 잘 지냈고 교우관계도 좋았으며 겁도 많은 친구였다고 말했습니다. A씨는 진해성을 믿음직스러운 학생이었다고 했습니다. A씨는 한 학생이 학교를 안 오고 혜성이에게 수소문을 해보라고 했었다며 그 친구를 찾으러 갈 때 도움을 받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이어 제가 담당했던 학년이 끝나고 난 뒤에 이야기는 사실관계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적어도 제가 담임을 맡았을 때는 사고를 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지는 논란 속 소속사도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요. 진해성 소속사 측은 본인과 동창 및 지인들에게 확인해본 결과 해당 글은 사실이 아님을 확인했다며 현재 게시글 작성자의 신원을 파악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이번 허위 글로 인해 진해성과 가족분들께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며 억측을 삼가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어 향후 악의적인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게재, 유포한 이들에게는 소속사 차원에서 강경 대응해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진해성에게 보내주신 사랑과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소속사는 사실이 아닌 일로 소속 아티스트가 부당하게 피해를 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